빌지워터로 다시 돌아갈 때가 되었다.
눈의 회전도 몸놀림도 빨라야 되는 법.
징징거려봤자 소용없구나.
아니면 틀린죠.
버러지들. 증오는 어린애들이나 쓰는 말이야.
못 참는다.
금화를 내놓아. 가차없이 처단하마. 임
칼날이 내려와 일이 빨라지지.
쓰레기 같은 놈. 화약통이다. 니놈들 핵에 내 이름을 새겨주마. 못한 쓰레기.
야, 이거 유성궁이라 잡은 것 같은데?
널 차분하가
금화를 내놓아. 빌지워터에선 이게 바로 차비다. 쓰레기 같은 놈.
기다리면 언제나 최고의 보상을 약속하지.
버러지들. 죽음의 파도를 타고 내가 돌아왔다.
찾는 자에게 기회가 있을지.
거기 가만히 있어요. 내놓아. 효과 만점이군. 지켜보고 있다. 화약맛 좀 봐라. 학살.
아이고, 스웨인 더블유 때문에 죽었네 이거. 오, 살았네. 나이스. 만기형님, 이구도 반반 가면 누가 좋다는 마인드인가요? 저요. 뭐 카밀도 나쁠 거 없고 갱플도 나쁠 거 없다 마인드일 텐데 저는 제가 좋단 마인드입니다.
빌지워터 쥐새낀 또 간다.
예.
공격 활동
타오르는 불길 속에서 난 내 증오를 보았지.
태어난 자의 몫이.
한결나군.
달려봤자 소용없다.
쉽게 죽여주진 않겠다.
아, 아까운데? 궁 있었으면 잡았겠다 이거. 카밀 형 텔을 침착하게 탔어야지.
기필코 잊지 않겠다.
아, 우리 뽀삐 형 잘한다니까? 아니, 괴물지 짭인데 이런 닉네임 들고 있는 친구 사실 믿을만한 족속이 못 되는디 이 친구 다르네.
화약통이다. 쓰레기가
야, 뽀삐가 너무 쉽게 죽어버렸네. 와, 나이스. 와, 씨, 야, 카밀 개빡인데? 이걸 데려가? 아, 근데 저 카밀 형 좀 잘한다. 이 카밀 형, 그 제가 미드 갱플 걸리거나 그럴 때 우리 팀 top으로 자주 만났던 사람인데, 아니 그때는 별로 못했거든? <laughs> 그때는 약간 이제 좀 거시기 했거든요? 아니 근데 적으로 지금 제가 두 번째인가? 이 판 두 번째 만났는데, 아니 볼 때마다 좀 잘하네 이 형. 야, 스모 없었어? 야, 이거 큰일 날 뻔했네. 아, 이거 그냥 우리 용 치면 됐는데 여기서 물려가지고.
겁쟁이
잡았지?
절대 믿지
잡았지? 나이스. 야, 에코 형 텔 좋았다잉. 와, 근데 카밀 형 무빙 보니까 확실히 잘하네. 나랑 팀으로 만났을 때도 이렇게 좀 해주지.
불길 속에서 타올라라.
<laughs>
증오는 어린애들이나 쓰는 말이야. 효과 만점.
야, 우리 왜, 왜 졌어 한타? 카이사 올스펠이네 이거?
소금을 뿌린 것만큼이나
어, 아니. 아니야, 이거 맞냐? 카이사 올스펠에 에코 궁 못쓰고 터지고 맞아 이거? 야, 밀어서 죽였었네.
금화를 내놓아.
와, 나 딜 개세긴 하구나 내가. 카이사 너무 늦게 왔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영양 먹으니까 에이디 사백사십팔인데요? Bottom 가기엔 시간이 좀 모자라 보이긴 하네.
바다는 잊었겠지. 난 잊지 않았다.
아, 아까 저쪽 잘하면 처형이었는데. 오! 처형 됐다. 야, 잠깐만, 이거 못 끝내? 아, 또 빨렸나? 아, 돈이 존나 많은데 이거 템 바꿀 게 없네.
증오는 어린애들이나
나이스. 야, 이러면 진짜 끝내볼 만한데?
처단하마.
야, 뒤 좀 봐줄래? 아, 미치겠다 진짜 게임.
노플이야, 노플이야. 내가 풀 빼놨어. 나이스. 제발 제발 끝내줘. 아, 안되겠다. <laughs> 아이씨. 야, 카멜이 피 다 못 채우고 왔는데? 와, 진짜 난리다 난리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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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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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야돼 빼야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절대 안 하고 말이야.
안녕하세요. 와, 진짜 게임 개빡이다 진짜로. 와, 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지독한 새끼야. 이거를 미드 상륙작전을 하냐. 이 지독한 놈아. 아유, 진짜. 야, 이거 살려야 돼. 이거 살려야 돼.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거 죽여버리자 이거. 그렇지.
아군이
아우, 씨.
소환사분들 게임.
아우. 아, 진짜 징하다 징해. 게임 징해요 진짜. 아니, 이제 자고 일어나서 자고 일어나서 십 분 만에 방송 키고 첫 판이었거든요. 와, 첫 판부터 나 너무 빡게임 해서 어, 정신이 그냥 아찔해지네. 와, <laughs> 데미지 칠만씩 넣었어. 미친 거 아니냐? <laughs> 데미지, 아니 뭐 칼바람인가요 이거?
I'm alone, I'm a broken home. I gave you all the bricks that I own and know. I'm letting.